누가 신발 신었어요? 신발 안 됩니다. 신발. 예, 신발 안 돼요. 부츠 아닌 사람 안 됩니다. 빨리 빌려 신고 오세요.
빌려 신고 오세요.
예. 세 명 뽑아서 코스 주행할 겁니다. 예, 너무 많아서.
아, 너무 많아서.
신발은 안 됩니다. 예, 안 됩니다. 기본입니다. 기본. 자, 준비. 예, 좀만 넓게, 조금만 좀, 예, 조금만 넓게.
어떡해.
삼박 사일 숙박권을 위한, 네. 돌면 됩니다. 돌면 됩니다. 자, 자, 세 명 뽑습니다. 세 명.
뭐야!
선착순 세 명.
아니지? 어!
자, 일 위.
반칙이야!
자, 일 위, 이 위, 삼 위.
저 자켓 헬멧.
어, 여자친구.
레동이님 제공. <laughs> 협찬.
구청 사랑한다.
후원. 어, 아름답다!
잘한다! 제주도 가자!
제주도 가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려워.
아우, 저거 안 쉽던데, 진짜.
아, 어려워요. 여기 더 어려워요, 우리 이제. 여기가.
나 그냥 다 치고 지나갈게.
잠깐만요. 어. 어! 잘하는데? 어, 어, 어.
잘한다.
어.
역시 남, 남성 라이더는
우와!
선수 집중, 선수 집중.
예, 힘입니다.
어, 저 길을 받아서 내가 잘 돼.
지금 머릿속에 온통 여친이랑 제주도 지금 놀러갈 생각에, 예, 최선을 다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오!
오, 잘 탄다.
잘 탄다.
어, 저 길을 받아서 난 시동만 안 꺼졌으면 좋겠다.
자, 랩 타임을 재고 있습니다. 랩 타임.
어, 잘한다.
아니, 딴 사람 실수할 건, 건 그냥 좀, 어. 오! 와, 잘한다. 역시. 아, 잘하네. 아, 이거 괜찮아. 아!
저런 말 안 하시네. 뭐야, 이건 뭐예요?
손 번쩍 번쩍.
더 맞아.
아, 너무 바짝 돌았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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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빨리 안 해도 되는데.
천천히 해, 오빠. 랩 타임 재고 있다 하니까 마음이 급한 실수만 안 하면 돼.
어. 끌봐.
자, 끌바입니다. 빨리 끌어야 돼요. 예, 최대한 빨리. 최대한 빨리 랩 타임을 재고 있습니다.
랩타임.
예.
<laughs>
자, 스톱. 거기서 거북이 레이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랩 타임은 끝났어요.
랩타임 끝났고.
예.
근데 많이 되었다. 나 남자.
아, 여기도 거북이 있으면 가산점 주나?
앞바퀴가 여기 닿으면, 예, 정지합니다.
잘한다!
오, 느려, 느려, 느려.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제주도를 생각하세요.
오빠 화이팅!
제주도 삼 박 사 일.
와, 삼 박 사 일 좋다.
예, 아주 좋습니다.
성이랑
끝까지.
우와.
가자!
네, 박수!
오.
첫 번째 남성, 예, 라이더.
오! 아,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다 잘하네. 우와.
이렇게 좋게 돈다고? 우와.
잘하는데.
야. 이렇게 좋게?
아, 뭐야. 남자들은 왜 이렇게 잘 타? 아씨. 여기가 어려워, 여기가. 어, 아! 아! 아.
헬멧에 웃고 있어.
<laughs>
오예.
아, 저, 헬멧, 저 헬멧 장혜진 선수 거네.
헬멧 안에 웃고 있어.
십삼 번.
아, 그래요, 언니? 아, 맞네.
옷도 효진이 거.
아.
자, 끌바. 자, 최선을 다해서.
그냥.
아, 근데 거북이 레이스 이거도 준댔어요?
예. 끌바, 끌바. 네. 예, 스톱.
일 분 십칠 초, 와.
자, 거북이 레이스.
아까 보람씨 엄청 느렸거든.
이것도 뭐 있대요? 가산점이?
똑같, 어.
아, 섰다.
우리하고 똑같을걸요, 지금 점수 매기는 그건.
아.
그죠?
응.
아, 잘 탄다.
대단합니다.
살아, 살아. 와!
자, 현재 일 위.
우와.
예, 현재 일 위로 지금 판단되는데요.
아, 아.
예.
아, 김해는 가깝지.
저를 위해서 했습니다.
<laughs>
솔로, 솔로.
솔로. <laughs> 혼자 제주도 가겠다.
자,
아름답다.
<laughs> 가장 아름다운.
같이 가자! <laughs>
줄 서.
응, 주, 주사 언니가 먼저?
<laughs>
아, 뭐야, 빠르다, 너무.
어, 잘하는데?
오! 너무 빨라.
랩 재, 재고 있으니까.
아. 아, 이 사람 냄새 난다.
어.
<laughs> 완전 잘하는데?
어, 완전 잘하는데?
와.
뭐야?
신인, 신인 선생인가요?
아!
신인 선생.
천천히 하세요. 아, 이거 저기 저렇게 가깝게도 되는구나.
와, 씨. 난 뭐지?
아! 두 개.
오, 잘하는데?
두 개 건드렸어.
두 개 건드렸어?
아.
자, 코스 이탈로 실격.
아, 그냥 바로 실격이네. 아. 안, 안타깝다. 되게 잘하셨는데.
예. 아, 아주 좋았는데, 예, 너무 급하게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예.
자기를 위해서.